저도 이건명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어요. 전지율입니다. 3번 타자. 제가 뭐 하고 있나요? 자, 4회 말 1사의 주자는 없고 전지율 3번 타자. 네. 자, 엄지우의 command가 정말 좋지 않습니까? 이러면은 뭐 기다릴 게 뭐가 있습니까? 자, 그리고 클린업입니다. 자, 클린업이기 때문에 마구마구 휘두르다 가면 걸립니다. 쳤어요. 네, 이렇게 돌려야죠. 네. 자, 원볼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 유리합니다. 어떤 공을 네, 이것도 바깥쪽으로 제구 잘 됐어요. 아, 내부자들 들어오셨어요. 이수 화이팅 하셨고, SM 공발리 상명중 역전할 수 있다 하셨고, 네. 오늘 완벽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엄지우. 아, 네, 김준호 TV님 들어오셨어요. 뭐, 두 경기 하는데 밥을 먹습니까? 네. 뭐, 한 4경기 정도 해야 뭐, 밥도 좀 먹고 하는 겁니다. 와, 이거, 네, 회심의 샤우팅이 들렸는데. 자, 주심의 손이 올라가지 않았습니다. 자, 투투입니다. 쳤어요. 네, 전마지 타고. 네, 완전히 펜스까지 갔고 너무 잘 맞아서 1루까지만. 아, 네. 그렇죠, 전지율. 이렇게 클린업에서 마음껏 돌려야죠. 네. 그래서 이렇게 엄지우 정도의 이제 위력 있는 볼이라고 한다면은 이 더그아웃에서 미리 생각을 하고 나와야 됩니다. 자, 직구면 직구, 자, 변화구면 변화구, 자, 초구 당연히 칠지 말지 생각하고 들어와야 되고요. 정말 초특급 에이스 투수가 나왔다 그러면은 코스.